세상이들 안녕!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저희가 타워 오브 헬을 잘하기 위해서 타워 오브 헬 이지를 연습하러 왔어요. 쉬운 버전이니까 저희 깰 수 있겠죠?
그쵸?
그럼 끝까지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화사님, 그럼 누가 누가 먼저 들어가나 해볼까요?
좋아요.
여기가 진짜 엄청 높아요. 이거 봐요.
와, 뭐야. 너무 긴데요?
그럼 그니까요. 바로 달려가 볼게요.
좋아요. 가는 중.
그래도 쉬운 버전이라니까 엄청 쉽겠죠?
저 뭔가 초록색인 거 보니까 쉬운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착한 느낌. 아주 풀립 같고 좋죠?
좋아요. 오, 타워 오브 헬에 비하면 아주 순하네요.
이 정도면은 지옥이 아니죠. 천국이죠, 천국.
<laughs> 그죠?
<laughs> 너무 쉬운데?
아쉽다. 가는 중.
이렇게 쭉쭉 계속 올라가 줄게요.
네.
호호. 근데, 뭐야?
뭐야?
선택하는 거다.
이거 세 개 중에 하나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통과되면 뻥 뚫린 길이고요.
그죠?
이쪽이다.
이쪽이에요. 이쪽. 오케이.
이쪽으로 가줄게요.
좋아요. 오.
화사님보다 먼저 가야 돼. 화사님보다 먼저!
따라오시기. 이렇게 점프를 잘해주고요.
좋아요. 점프를 쉬지 않고 하면은 금방 도착하겠어요.
맞아요. 이거 이지니까 금방 깨는 거 아니에요? 한 번에?
맞아요. 그럼 이제 저희 타워 오브 헬도 잘 할 수가 있겠죠. 이거 깨고 나면.
그쵸? 오!
기울어져 있다. 호호, 이것도 어렵지 않게 점프를 해서 가지고요.
오, 새토리님 왜 이렇게 잘해요? 좋아요.
아하. 아, 이게 점점 블록이 작아지네.
아, 그러네.
조금 무서워지고 있어요.
오, 조심해요. 한 칸씩.
뭔가 줄에 매달려 있다.
장식인가봐요.
오, 그런 것 같고요.
<laughs> 이렇게 돌아가고요. 기다렸다가,
좋아, 지금이야!
짠! 또 기다려주고요.
화사님 공중에 떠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바로 타주고요.
오,
저는 먼저 갑니다.
네.
이쪽으로 이렇게 또 살금살금. 와, 이제 막 돌아가는 것도 나오고 조금씩 어려워지네.
조심해요.
하지만 전혀 어렵지가 않죠.
오, 왜 이렇게 잘해요? 오, <laughs> 죽을 뻔했어요?
<laughs> 죽을 뻔했어요.
오, 가고 있어요.
화사님 빨리 오세요. <laughs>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제 진짜 좀 조그매지네, 발판이.
맞아요.
오,
블록이 아주 작아졌고요. 더 작아진다.
오, 뭐야?
친구 떨어진다.
오, 먼저 갈까요?
<laughs> 좋아요.
오, 한 칸씩. 한 칸, 한 칸, 한 칸, 한.
발가락 힘들어.
오, 오케이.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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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조심해요.
오케이!
오,
<laughs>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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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는 쉽죠?
그죠? 그냥 걸어가면 되죠?
쭉쭉쭉쭉. 오, 여기도.
오, 오, 조금 아슬아슬해졌어요.
쭉쭉쭉쭉. 맞아요.
일자로 조심히 걸어서.
오.
와, 저기가 제일 무서웠다.
오, 뭐야.
<laughs>
오, 블럭이 막 엄청 작죠?
아, 이게 커졌다 작아졌다 하네.
그쵸.
하지만 이 정도도 일단 쉽게 통과해주고요.
아직까지 괜찮아요?
와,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죽었어요. 하지만 죽는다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겠죠?
그죠? 죽으면 안 돼요?
아, 너무, 너무 떨려. 아, 이게 점프하면 안 어려운데 떨어질까봐 그게 무서워요.
맞아요. 다시 와야 되니까.
맞아요.
오,
오? 이 초록 색깔 구간은 언제 끝나는 거지?
오, 계속 초록색이죠? 오, 오.
<laughs> 무서워.
오케이. 와.
와, 그럼 계속 가볼게요.
네.
여기 장애물 구간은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주고요.
쉽고요.
아, 이제 막 블록이 제대로 안 있고 왔다리 갔다리 하네.
기울어져 있죠? 오, 오케이.
와,
조심조심.
계속 잘 가고 있어요.
네.
오, 저희 한 번에 깰 것 같은데요.
오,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laughs> 말을 조심해야 되죠?
그쵸?
침착하게. 아, 근데 이게 그게 없어서 좋네.
뭐요?
시간초.
아, 맞네.
원래 저희 타워 오브 헬 할 때는 그거 시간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죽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친구들이 먼저 가면 저희는 도착을 못할 때도 있고.
맞아요.
이것도 똑같죠?
이게 정답이에요.
빨간 색깔.
그리고 여기 막히니까 또 이게 정답.
오케이.
이제 저희 아주 잘하죠?
그죠? 올라가요.
사다리 타고 올라가주면, 와, 여기 위에도 골라야 될 블록들이 많이 있어요.
뚜루루루.
계속 가줄게요.
네.
와, 너무 좁아.
쭉쭉. 오케이.
이건 또 뭘까?
오. 해봐요.
저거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이요? 오케이.
노란색 골라주고, 여기도 흰색.
오케이.
와, 저희 너무 잘해요.
이대로 깨겠죠? 아, 쉽네.
제발, 제발. 근데 이것도 타워 오브 헬처럼 이게 색깔 바뀌면은 또 거기서부터 구간이 이렇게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일단은 초록 구간부터 깨봅시다.
좋아요. 아, 떨려.
오.
와, 너무, 너무 가느다래요.
오, 조심해요. 와, 이러다 방심해서 떨어지면 다시 와야 되잖아요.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오케이.
이제 여기도 점프 점프해서 넘어가 주고.
좋아요.
호, 호.
호호.
아, 이쪽은 또 여기 앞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네.
가지고요.
안 그러면 막히겠죠?
앞으로. 그죠?
선생님 잘 오고 계신가요?
아, 그럼요. 바로 뒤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이렇게 점프를 쉬지 않고, 잠깐만, 와, 오.
오오오오오.
<laughs> 점프를 쉬지 않고 해주고요.
좋아요. 오케이.
위로 갈수록 더 쉬워지는데?
그러게요?
뭐지? 아까가 더 어려웠어요. 이렇게 올라가주고,
저희 꽤 많이 온 것 같은데, 그죠?
맞아요. 아, 이제 여기 색깔이 바뀌네.
아, 그래요.
계속 가줄게요.
좋아요.
이렇게 사다리 올라가지고. 와, 너무 무섭다.
뚜루루루.
이게 뭐야?
조심해요.
이게 뭐야? <laughs> 너무 어렵게 생겼어요.
와, 여기는 집중해야겠다.
오, 집중, 집중.
오, 떨어졌어요? 안 돼, 새돌이님.
떨어졌어.
그러면은 제가 가줄게요.
알겠어요.
오, 아, 새돌이님 같이 가야죠.
빠상님을 응원할게요. 저도 계속 올라가고 있을게요.
오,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대롱대롱.
오, 오, 오!
오, 아, 이게 바로 죽진 않네.
아, 저 체력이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와, 다행이다.
오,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그러면은 제가 한 번에 깨줄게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과연 빠상님은 이 목숨 한 개 점프맵을 깰 수 있을 것인가?
뚜루루루.
<laughs>
<laughs> 그죠? 아, 아까 거기가 어렵네. 발판이 하나라서.
그러네요. 너무 또 잘 안 보여요. 초록색인데 막 사다리 모양이어가지고.
저 여기 또 뺑글뺑글 구간이에요.
재밌다.
뺑글뺑글. 노란 블럭은 뭐지?
뱅글뱅글.
또 기다렸다가 이렇게 천천히 할게요.
화살표 표시가 돼 있네.
그죠? 이렇게. 오, 오케이. 여기는 일로 이렇게 좀 가지고요. 오, 뭐야? 이것도 기다렸다가 짠!
와, 빠상님 잘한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오, 이제 올라가야겠죠?
그죠, 그죠. 사다리 타고 올라가지고요.
뚜루루루루루루루. 오케이. 뭐야? 또 일로 가라고 돼 있어요.
친절하게 표시가 돼 있네요.
그러네요. 이렇게 죽을 일이 없겠죠?
우와! 이게 뭐야?
뭐야? 미끄럼틀 가지고요.
와, 재밌다.
뭐야, 여기. 이거다.
와, 아, 이게 떨어져야 되는구나, 이렇게.
오, 아, 뭐야. 아, 오, 뭐야. 아, 여기 온다.
아, 저거 기다렸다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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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조심해요.
오, 갑니다.
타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들어가면 인내심을 갖고. <laughs>
고. 인내심을 갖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기다릴게요.
좋아요.
오, 여기 이제 길이 보여요.
아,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 친구야. 이거 뭐야?
근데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가요?
이거 이렇게 빨리 가야 되나? 이렇게?
아, 그냥 맞으면서 가야 되는 건가 보다.
아, 오케이. 체력이 조금씩 다는데 죽진 않죠?
아, 이게 한 번에 안 죽으니까 이런 식으로 깰 수가 있네요.
그쵸. 가는 중.
오, 좋아, 좋아.
또 이렇게 올라가요?
이제 초록색 구간 끝이다.
오! 노란 구간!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좋아요. 노란 구간은 좀 어려운가? 이렇게 한 칸씩 가지고요. 일단 여기는 번, 건씩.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너무 기울어져 있는데?
그렇게 하는 건가? 오!
조심해요.
오, 체력이 달아요. 오! 오!
오, 닿지 않게, 저기 선에 닿지 않게 조심조심.
좋아요. 오!
와!
오! 오!
와!
오!
오, 저 지금 체력이 좀 없거든요?
아, 알겠어요.
오, 좋아요. 갈게요. 오, 그러면은 계속 가줄게요. 송송. 아, 여기는 이제 체력 다는 장치들이 계속 있네요. 오!
그니까요.
우이?
저거 다 다루면 죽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알겠어요. 오! 와.
와, 이게 떨어지면서 착지를 해야 되고.
무서워요. 아이고. 오, 좋아, 좋아. 착, 착, 착. 오케이. 오, 뭐야, 이거 이상하게 생겼어. 오, 이상하게 생긴 블럭이 있고요.
약간 다이아몬드 같이 생겼죠?
아, 그쵸? 오! 오케이. 야! 오, 이제 일로 가는 건가?
아, 이제 금방 빨간색 구간이다.
오! 아, 그러네요.
아, 이게 초록색 구간이 되게 길었네요.
좋아요. 저기 빨간 구간이에요, 이제. 뭐야?
극심한 피해.
아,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laughs> 어떻게 가요?
약간 대각선으로 가볼게요. 핫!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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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 오, 이건 한 번에 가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오, 오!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와, 조심해요.
이렇게 하는 거 맞죠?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는데?
오, 오, 뭐야, 이것도 빨간 거, 이거 피 다는 거잖아요.
와, 와, 엄청 교묘하게 돼 있다.
아, 앞으로 쭉 가볼게요. 오, 잠깐만. 아, 오, 이거 약간, 이거 밑에 보면 너무 무섭지 않나요?
<laughs> 엄청 무서워요.
갈게요. 점프하면서 가면 좀 덜 달지 않을까?
아, 체력이 조금 나니까.
이렇게 한 번 맞으면서 가는 거죠.
아, 그죠, 그죠?
그리고, 오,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지금 체력이 빨간데 이게 기다리면 좀 차요. 지금 죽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이거 좀 기다렸다 채워서 출발할게요.
좋아요.
저 체력이 다 찼어요. 이렇게 체력이 없으면 기다리면 되죠.
<laughs> 그죠? 엄청 좋죠?
그죠? 아까 같은 방식으로 갈게요. 점프하면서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한 칸씩 그냥 맞으면서 맞으면서 가자!
제발, 제발. 와! 와, 피 진짜 조금 남았어요.
죽을 뻔했어요. 근데 좀 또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도 다음에 죽으니까.
<laughs>
아, 이거 체력 또 찰 때까지 기다릴게요.
이거 이지 아닌가요?
그니까요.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저 또 체력이 찼어요. <laughs> 그러면 출발해 볼게요.
좋아요.
여기도 닿으면 안 되겠죠? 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와, 와, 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오! 잠깐만요. <laughs> 오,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laughs> 돌아서, 돌아서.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오, 뭐야?
터널 같은 데 나왔다.
저 이제 이대로 깨는 건가요? 한 번에?
이제 끝이에요?
캬캬. 오, 저도 몰라요. 일단 올라가 볼게요.
이대로 올라가면 빠상님 엉덩이에 뭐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오, 뭐야? 여기 뭐지? 보라 색깔.
보라색 구간이네.
아, 그러면은, 그래도 여기는 떨어져도 괜찮잖아요.
뭐야, 여기 바닥이 있네요?
오, 안심.
되게 좋다.
아, 쉽다, 쉬워.
아, 뭐야.
아, 다 깼다, 다 깼어.
나도 이런 데서 하고 싶어.
오, 왔어요?
뭐야, 예제.
엥?
아니, 회오리 점프하는 거 알려주는 것 같아요.
아, 회오리 점프하라고?
그죠? 이렇게 하면 되죠?
회오리 점프 쉽죠? 저희 많이 해봤는데.
그럼요, 그럼요. 뭐야, 여기 또.
신선한 공기.
공기.
<laughs>
보라 색깔 지역 왔어요.
좋아요.
보이? 아, 여기서 이제 회오리 점프로 가는 거네.
아, 좀 더 두꺼운 회오리 점프네요.
이렇게. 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짠! 뭐야? 오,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된대요. 아.
와, 다시 해야 된대요.
오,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와, 하늘이네, 하늘.
네, 새토리님, 저 너무 무서워요.
아, 진짜 무섭겠다.
저 바닥이 너무 멀어요.
빠상님, 여기 100층보다 더 높은 것 같아요.
떨려. 갑니다. 아, 여기서 회오리 점프구나. 아, 여기는 좀 무서운데요?
와, 진짜 무섭다. 진짜 무섭다.
오이?
와.
뭐야? 이렇게, 오, 가느다란.
뭐 가느다랗고요. 흰색 구간.
이렇게, 뭐야? 구멍 났다.
들어가 주고요.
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그죠?
맞아요.
뭐야, 이게 하늘인데?
그냥 하늘이네. 거의 다 왔나 봐요.
그죠?
이제 어떻게 가요?
이렇게.
아.
오, 뭐야, 계단 또 로로로. 저를 이제 보내주세요.
<laughs> 제발 끝까지 가게 해주세요.
오, 타워 오브 헬 이지님.
<laughs>
저를 보내주세요. 오, 뭐야. 오, 투명 블럭이 있네.
아, 그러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주면은, 뭐야.
또 분홍색이 나왔어요.
아, 떨어졌어요.
여기서 또 올라가지고요.
아, 이렇게. 아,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회오리 점프해서 가는 거네요.
와, 빠상님 회오리 점프 고수다.
호이? 호이?
회오리 점프의 신인데?
호이?
<laughs>
이렇게 가는 건가?
아, 맞네, 맞네.
아, 오케이, 오케이. 저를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아, 갈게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죠, 정말로?
어이구, 뭐야.
이 다음에는 끝인가?
오, 뭐, 돌아가요. 도는 중.
도는 중, 도는 중.
갈아타고요. 도는 중. 뭐야. 무서워.
한 번 더! 와!
왜 그래, 나한테.
<laughs> 와, 와, 진짜 무섭다.
달달달달달달달. 뭐야. 앞에 뭔가 무지개색 같이 있죠?
저기가 끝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서 떨어지진 않겠죠?
설마, 설마.
오케이. 다 온 건가? 짠!
다 왔다! 우와!
짜잔! 캬캬!
빠상님이 타워 오브 이지를 깼어요.
큐큐. 아, 여기 옆에 있네요. 와, 제가 이만큼 올라온 거죠? 밑에서 이렇게 또 루루루루루루루.
와.
아, 저는 이렇게 고수가 되었습니다.
안녕.
안녕.